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 남자 급등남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제로지 코인인데요. 전일 대비 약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며 현재 이천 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로지 코인 시월 중순부터 꾸준한 하락세를 이어왔다가 십일월 초 좋은 모습 보여주는 듯 싶다가 상승도 잠시 다시금 하락세를 보여줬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좀처럼 갈피잡기 힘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경우에는 이 큰 패턴을 분석하려고 한다던가 다시금 좋은 상승장을 기다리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과연 냉정 이런 게 다 맞아 떨어질까요? 아니, 패턴이나 때가 과연 존재하긴 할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큰 패턴은 규칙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에 의하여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 또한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더불어 정말 맞는 때를 기다린다고 한들 기다리는 동안 돈을 조금이라도 더 굴리며 복리의 힘으로 자산을 끊임없이 증식시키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말은 쉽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 들어갈 건데요. 이 부분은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하루 사이 얼만큼 급등하느냐보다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흔히 말하는 이 매매 타점이 바로 큰 수익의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현재 이 제로지 코인 세력들이 목표가를 정해놓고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세력들이 목표가를 향하여 본격적으로 매수하는 그 순간 가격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하여 훨씬 더 급등하게 됩니다. 나아가 개미들까지 이런 상승장의 물타기에 합류하게 되면서 가격은 더욱더 천정부지로 오르게 되는데요. 여기서 큰 세력들과 작은 개미들의 아주 큰 차이가 발생되게 됩니다. 목표가를 알고 움직이는 세력들과는 다르게 개미들은 힘차게 물타기만 하다가 목표가가 된 코인을 팔아야 할 때 팔지 못하고 물리게 되어 가격이 반토막 또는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단순히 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의 배만 불려주게 됩니다. 저희가 만약 세력들과 같이 목표가만 정확히 알고 있었다면 과연 이렇게 되었을까요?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간절하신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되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파헤쳐드리도록 할 건데요. 한 해 농사 한 달 만에 끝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정보로 뒤덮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바로 그 타이밍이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타이밍, 누구나 쉽게 잡고 싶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는 이 일을 업으로 삼고 매시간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업계 내부 소스와 빠른 정보망, 그리고 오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시세 흐름과 세력 움직임까지 분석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동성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코인판에서는 감으로 매매를 하거나 어디서 흘려듣는 정보만 믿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근거 있는 타점이 있어야만 높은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 코인시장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바로 말씀드리고 자료를 공개하고 싶지만 정보가 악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개한 분석한 자료와 정보를 마치 본인이 만든 것처럼 이 차, 삼 차로 가공해서 금전적 요구는 물론 사설 리딩방으로 유도해 피해를 입힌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런 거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리딩방 참여 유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코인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구일 삼오팔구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 보이시죠? 저는 제가 뱉은 말 다 지킵니다. 이 높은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두 수익률 모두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매 타점인데요. 같은 종목, 호재, 심지어 같은 시점에 정보를 접해도 어떤 분들은 천 퍼센트 수익을 내고 또 어떤 분들은 삼백 퍼센트 수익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단 하나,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왔느냐, 이 타이밍을 잘 잡은 분들은 세력과 함께 움직이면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고, 망설인 거나 혹은 뒤늦게 주변 반응을 보고 뛰어든 분들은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전문 트레이더인 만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타이밍 잘 잡게 도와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빠른 판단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경험 많은 전문가의 리딩입니다. 오늘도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진짜 무료입니다. 일단 한두 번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따라오시고 아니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먼저 테스트하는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 꿀정보면 혼자 돈 벌지 왜 굳이 나눠줘요? 남 좋은 일 시키면서 리스크까지 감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진 정보와 노하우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튜버로서의 성공 또한 해보고 싶고요. 그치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코인 시장 사실 일반 투자자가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고, 대형 세력들이 모든 정보를 선점하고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때쯤이면 이미 다 끝나 설거지 역할만 하고 마는 이 현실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세력들만 배불리지 말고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이득을 나눠 갖는 것, 그게 제가 드리는 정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타이밍 맞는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분석한 정보 문자 한 통으로 편히 받아보시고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천씩 모아서 십이억 만드는데 십 년 걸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월 오십, 백 작은 돈으로 시작해 삼 년 안에 십억 이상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급등남이었습니다.